자, objective point of view. 자, objective 형용사죠. 이게 객관적이라는 뜻입니다. 객관적인. 이거 이제 표현이죠. point of view. 이게 관점이라는 뜻입니다. 야, 객관적인 관점이라는 것은 자, 이제 be illustrated. 자, 묘사가 되죠. 수동태죠. 설명된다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는 설명된다고. 묘사가 된다는 얘기죠. 자, 의해서, 의하여, 누구에 의해서, 뭐 이 사람에 의해서 다 설명, 묘사가 되었어요. 그죠? 이 사람의 철학, philosophy 철학이죠. 철학. 카메라의 철학이라는 것에 의해서 묘사가 됐어요. 여기서 이제 썼대, 이거를. 이 사람은요. 자, consider, 예, 목적어, 예, to 부정사, 목적격 보어네요. 여기다. 또는 뭐 생각하다, 이런 뜻입니다. 간주하다, 이런 뜻입니다. 목적어를 to라고 여겼어. 목적어를 to라고 여겼어. 카메라라는 것을요. 카메라가 있는데 카메라를 창문이라고 여겼어요. 그리고 말이야. 그리고 관객이라는 사람은요. 이게 O1, C1. 카메라는 창문이고 관객들은 이렇게 있다 라고 얘기했어요. Outside, 바깥이죠. 바깥. 바깥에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뭐 바깥에 있는 거야? 창문 밖에 있다라는 거죠. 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죠? 여기 ing 나왔죠? 그리고 그죠? 여기 청중들은, 그리고 청중들은 본다 그랬어요. 누구를 볼까? 사람들하고 어떤 사건을 보는 거야. Within, 창문 안, 창문 안에 있는, 창문 안에 있는 사건과 사람을 보는 거야. 그렇게 얘기했지. 그죠? 카메라는 창문이야. 카메라는 창문이고, 사람들은, 청중들은 그 카메라 밖에 있는 거야. 그죠? 카메라 밖에 있고, 그리고 그 청중들이 카메라 안에 있는 사람과 사건을 보는 거야. 엄청 간단한 내용이죠. 이렇게.
요게 이제 이 카메라죠, 카메라. 이렇게 뭐 카메라가 이렇게 있어. 이 카메라. 에이, 이렇게 그러면 안 되겠다. <laughs> 이게 아니다. 예. 지금 이 쉽게 해서 카메라가 이렇게 있어. 카메라 이렇게. 카메라. 이 카메라 안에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사람도 있고 뭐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뭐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이 카메라가 그건 창문이야, 창문. 창문이고 여기 관객들이 여기 있는 관객. 관객들이 여기 있는 거야, 이렇게. 관객들이 이렇게 보는 거야. 이 창문이 있는데 이 창문 밖에서 어? 이 사람 밖에 있는 거야, 밖. 여기가 안이야, 안. 이 안에 있는 사람들 보는 거야. 그죠? 네. 카메라가 창문이라고 생각하면 돼, 창문. 뭐 그런 겁니다. 쉬운 거 엄청 어렵게 썼네. 자, 우리는 be asked to 뭐뭐 하도록 요구받는 거야. 야, 우린 to 부정사 하도록 요구받는 거야. 보도록 요구받아. 액션, 행위를. 마치 뭐뭐처럼. 마치 뭐뭐처럼. 그것들이 발생하는 것처럼. 그럼 이제 여기 they는 누구냐? 바로 여기 있는 행위입니다, 행위. 이게 take place, 발생하는 겁니다. 자, at a distance, 이렇게 이게 멀리서라는 뜻이. 아, 멀리서 그 행위들이 발생하는 것처럼 보도록 요구받는 거야. 참말 어렵게 썼다, 그죠? 그리고 우리는 말이야, 참여하는 거죠. 참여하지 말도록 요구받는 거야. 한마디로 그냥 보기만 해라 이거야. 참여는 안 돼. 보는 거. 이건 된다. 그러니까 밖에서 보기만 하라 이거야. 너 여기 일어난 일에 참여하지 마라 얘기야. 관객들은 이거 보기만 하는 거야. 참여하면 안 돼. 그 얘기야. 자, 객관적인 관점 되겠습니다. 자, 이 객관적인 관점은 자, employ 되겠습니다. 이게 이용하다. 이용. 이용하는 거야. 이용하는 거죠. 카메라를 이용하는 거야. 카메라를. static, 정적인 거야. 가만히 있는 거야.
정적인 카메라를 이용한다는 얘기죠. 자, 많이 이용합니다. 많이 이용합니다. 가능한, 가능한, 가능한 많이 이용합니다. In order to 목적이죠. 뭐 하기 위해서. Produce this window effect. 만들어내는 거, 생산하는 거죠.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창문 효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은 자, concentrate on 되겠습니다. 어디 어디에 집중하는 거죠. 그죠? 그것은 관객, actor, 배우구나, 배우. 그리고 액션, 행위에 집중한다 라는 거죠. Without drawing attention to the camera 되겠습니다. Without, 뭐뭐 없이. Drawing attention. 야, 이거 뭐? Drawing attention to 어디 어디에 관심을, 아, 로로 가자로. 어디 어디로 관심을 끌어들이는 거. 이런 뜻이죠. 카메라로 관심을 끌어들이지 않게 하면서 배우랑 그 행위 같은 거에 집중을 하게 하는 거죠. 그것은. 그죠? 예. 이거 바로 이거겠죠. 이렇게. 아, 창문 효과인가? 이게 창문 효과로 봐야겠네. 예, 창문 효과가. 창문 효과는 이런 역할을 하는 거야. 창문 효과가 무슨 역할을 하는 거죠? 관객들이 여기 집중하시게끔, 여기 안에 일어나는 배우랑 행위에 대해서만 집중하시게끔 이런 역할을 하는 거야. 카메라에 집중하지 말고. 그죠? 자, 그 다음 내려갑니다. 자, 객관적인 카메라 되겠습니다. 아, 이 객관적 카메라라는 것은 뭐냐면 제시하는 거야. 제시. 보여주는 거야. 제시하고 시사하고 보여주는 거야. 감정적인 거리를 보여주고 있어. 거리를 제시하는 거야. 거리를 보여주고 있어. 누구와 누구 사이의 거리냐면 카메라와 subject 사이에. 아, 그렇구나. 아, 카메라와 이거는 대상. 그죠? 둘 사이에 감정적 거리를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감정적 거리를 제시한다는, 감정적으로 거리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감정이입 안 하는 거겠죠. 그죠? 자, 부연 설명합니다. 카메라는 simply to be recording. Simply 뭐, seems 뭐뭐해 보이는 거야. Simply 그저 또는 뭐 단순히 간단히 기록하는 거죠. Recording 기록하는 거야. 기록하는 거야. 그죠? 자, 그러면 거리를 둔다는 얘기죠. 이렇게 카메라와 대상 사이에 감정적 거리를 둔다. 자, 감정적 거리가 있어. 그게 뭐야? 그냥 기록하는 거야. 감정을 아예 안 실어버리는 거야. 그죠? 그래서 정직하게, 가능한 정직하게 기록하는 거예요. 아, 그럼 여기까지 같이 여기까지 가야겠네. 자, 그 다음에 캐릭터 등장인물입니다. 등장인물과 액션, 행위라는 것은 행위 되겠습니다. 뭐죠? Of the story, 이야기에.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 기록하는 거야? 기록하는 거야? 뭘 기록할까? 이걸 기록하는 거야. 등장인물과 이야기의 등장인물과 행위를 기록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단순, 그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객관적 카메라는 보여주고 있어요. 제시하고 있습니다. 감정적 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부연 설명하고 있어요. 자, 그럼 감정적 거리를 보여주는데 어떻게 보여주는 거냐면, 즉 다시 말해서 카메라는 말이야. 카메라는 그냥 기록하는 것처럼 보여. 뭘 기록하는 거야? 등장인물, 행위, 이야기에 나오는 등장인물과 행위를 그저 기록하는 것처럼 보여. 어떻게 기록해? 가능한, 정직하게. 그리고 possible, 가능한, 가능한, 정직하게, 가능한, 정직하게 기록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for the most part 되겠습니다. 이렇게 대부분의 경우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대부분의 경우에 감독은요, 사용한다라는 얘기죠. 뭐를 사용할까? Natural, 자연스러운 거죠. 자연스러운. 그 다음에 이제 뭐야? 보통의.
유형. 아이고, 보통 유형을 사용한 거구나. 보통의 유형을. 뭐에? 카메라의 포지션, 위치 선정. 이거를 사용해. 그리고 카메라의 각도를 사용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스러우면서 보통의 유형을 사용하는 거야. 감독들은. 대부분 그렇대. 대부분 카메라 위치 선정이나 카메라 각도는 그냥 자연스러우면서 보통의 유형을 이제 사용한답니다. 주어 동사 표시 좀 해봐야겠네. 자, 감독들은 사용하는 거야. 아, 이 유형을 사용하는 거야. 그죠? 이런 유형. 자, 그 객관적 카메라라는 것은, 자, comment on 되겠습니다. 뭐뭇에 대해 논평하는 거야. Not A but B, not A but B입니다. 자, not A, 그 다음에 but, but, 그리고 B. 그죠? 오케이. 객관적 카메라는 논평하지 않고, 그죠? 논평하는 게 아니고, 요거 하는 거. A 아닌 게 아니고 B 이런 얘기죠. A가 아니고 B. 논평하지 않아. 또는 interpret 하지 않아. 액션에 대해서 번역하지 않아요. 번역. 그 다음 뭐 해석하는 거. 그러니까 행위에 대해서 번역을 하지도 않고 논평하지도 않아요. 그 말은 뭐야? 감정적 거리를 두고 있다는 얘기네. 그죠? 그렇게 하지 않고 단지, merely 단지, 그죠? 그죠? 기록하는 거야. 그것을. 아, 그것은 행위죠. 행위. 액션이죠. 행위. 행위 기록해. 그리고 그리하여 행위가 unfold 이렇게 전개되는 거야. 펼쳐지다. 펼쳐지게. let 뭐뭐 하게 하는 거야. 여기서는 하면서. 아니, 하다. 하게 하다. 그리하여 행위가 전개가 되는 것이다. 그리하여 행위가 전개되는 것입니다. 자, 객관적 카메라라는 것은 행위에 대해서 논평도 안 하고 해석 번역도 안 하고 그저 그 행위를 기록합니다.
그리하여 행위가 쫙 전개될 수 있게 해준다. 이런 얘기죠. 우리는 본다. 그죠? 우리는 본다. The action from the point of view. 우리는 행위를 본다. 뭐로부터 보는 거야? Viewpoint. 이렇게 관점이야. 관점으로부터. 무엇의 관점? Impersonal observer 되겠습니다. 냉정한 거야. 냉담한. 냉담한 observer. 관찰자. 냉담한 관찰자의 관점으로부터 행위를 보게 되는 거야. 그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위에랑 똑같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 지금 emotional distance가 냉담한이랑 비슷한 느낌이네. 그죠? 그 다음에 이거 안 하는 거야. Does not comment on or interpret. 안 하는 거야. 번역도 안 하고 논평도 안 하는 거야. 냉담한 거지. 그죠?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만약에 뭐 나오네. 쭉 내려가서 만약에 카메라가 움직이는 거야. 움직이다. 이동하는 거야. 움직이거나 이동을 하게 되면 it은 카메라가 되겠네. 카메라라는 것은 does 움직이는 거야. 이동하는 거야. 너무 너무 눈에 띄지 않게, 눈치 안 채게끔 움직이는 거야. Notice가 noticeably가 눈치챌 만큼, 눈치챌 만큼, 주목될 만큼 그런 얘기니까 on이 들어가니까 움직이는 거야. 그죠? 그 다음에 calling, 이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As it calls. 이거를 calling으로 쓴 거 분사구문으로 되겠습니다. Call attention to 뭐뭐에 대한 주의를 환기시키는 거야. As 하면서 주의를 환기시키면서. 어떤 주의야? 적은 환기를. 그죠? 그 자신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카메라 자신에 대한 주의를 가능한 적게 주의를 환기시키면서 눈에 띄지 않게. 그러니까 냉담하게, 이렇게 냉담하게 little attention to itself. 그죠? 이런 거. 그러니까 카메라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신경 안 쓰게끔 카메라가 움직이는 거야. 그리고 카메라한테 이게 attention, 집중 같은 것들을 거의 하지 않게 하면서 눈에 띄지 않게 움직이는 거야. 다시 카메라 자체에 주의 집중을 시키지 않으면서, 거의 집중시키지 않으면서 눈에 띄지 않게 움직인답니다. 만약에 움직일 경우에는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